그러니까 이현주가 조금 시무룩하고 있어. 그럼 거기서 김민재가 뭐 하겠어요? 눈치 봅니까? 안 보죠. 현주야, 훈련장에서 와 이리 조용하노? 촤! 하면은 이제 거기서 현주가 아, 이게 그거구나 하고 자기도 쳐! 쳐! 이러면서 운동한단 말이야. 그럼 또 우리 클린스만 형님이 무슨 생각을 해? 어? 뭐야? 저기에 또 한국인이 있었어? A 대표팀? 아이씨. 그러면 바로 현주도 A 대표팀 call-up 당하는 거야. 아, 이번에 박기현 선수도 왔는데 현주라고 오지 말라면 뭐 없잖아.
일단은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독일의 분데스리가 팀들의 대부분의 2군 팀들이 4부 리그나 3부 리그 혹은 5부 리그에 위치해 있고요. 그 중에 하나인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에는 현재 2군 팀이 레기오날 리그, 즉 4부 리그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4부 리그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과연 괜찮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 일단 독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유망주 선수들이 다 이 4부 리그 무대를 거치고 결국 1군에 call-up돼서 1군에서 데뷔를 해요. 근데 이제 진짜 간혹 가다가 말도 안 되는 피지컬과 말도 안 되는 실력을 보여주는 선수들은 무시알라 정도의 퍼포먼스가 보이면은 바로 1군 call-up을 해서 4부 리그를 거치지 않아요. 2군 팀을 거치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근데 정우영 선수도 그렇고 홍현석 선수도 그렇고 수많은 이 한국에서 어린 나이에 이 독일을 거친 선수들이 분데스리가 팀의 2군 팀인 4부 리그 혹은 5부 리그 이런 리그를 경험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바이에른 뮌헨 2군 팀이 그렇다면은 4부 리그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의 수준에 들어가 있냐. 2021-22 시즌에 레기오날 리그 4부 리그 2위를 했고요. 2022-23 시즌에 레기오날 리그 3위를 했습니다. 근데 4부 리그부터는 다 지역 리그예요. 그래서 4부 리그에서 1위를 해도 무조건 3부 리그로 승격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각 지역마다 4부 리그에서 1등을 한 팀들끼리 또 플레이오프를 해서 거기서 선택된 팀만이 3부 리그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바이언 2군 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리그에서 3위를 기록했기 때문에 내년에도 4부 리그에서 시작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린 선수들을 잘 키워낸다라고 하는 팀들 몇몇이 있어요. 독일에. 예를 들어서 뭐 슈투트가르트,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2군 팀이 거의 3부 리그에서 많이 놀았고요. 바이언 같은 경우에도 19-20 시즌이랑 20-21 시즌에 3부 리그에서 경험을 했었고, 그리고 19-20 시즌에 심지어 3부 리그 1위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 시즌인 20-21 시즌에는 3부 리그 18위, 즉 강등권에 위치해서 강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즌 만에 선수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3부 리그 1위를 할 정도면은 이거 1군에서 주축 선수들 call-up 무조건 할 거란 말이죠. 주축 선수들을 call-up해서 바이언에서 데뷔를 못 시키더라도 다른 분데스리가 팀에서 이 선수를 사기 위해서 buyout을 지르고 데려갈 정도란 말이죠. 그래서 이 선수들이 다 유출이 되고 난 뒤로 그 다음 시즌 3부 리그에서 바로 꼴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 바이언 2군 팀입니다. 근데 일단 이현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레기오날 리그에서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 부상이 좀 있었고, 득점 기록을 보시면은 이번 시즌 26경기에 나와서 10골 3어시를 했고요. 이 정도 스탯이면은 충분히 1군 팀에서 이 선수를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뭐 이거보다 더 폭격을 하면은 솔직히 좋긴 한데 이 정도 스탯도 나쁜 스탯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번 시즌 아시아 선수가 이번에 김민재 선수가 이적을 또 하게 되기 때문에 나쁜 활약을 전혀 펼치지만 않는다면은 충분히 1군의 벤치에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선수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약간 이런 말씀은 드리고 싶어요. 이 선수가 1군 call-up 되는 건 너무 행복한 일이고 너무 좋은 일이에요. 근데 저는 해외에서 있어 봤지만 최근에 독일에서 뛰다가 한국에 들어온 천성훈 선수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천에서 뛰고 있고 센터포워드로 정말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데 천성훈 선수 같은 경우에도 아우스부르크에 있을 때 1군 팀에 call-up 많이 됐었어요. 훈련도 같이 많이 했고 벤치에도 가끔 앉았고 1군 팀 경기에. 근데 결국 아우스부르크에서 자리를 잡지 못하면서 한국으로 넘어오게 됐고, 이현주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1군 팀에 call-up이 됐으나 너무나도 저희가 응원은 좋지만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정우영 선수 같은 경우에도 1군 팀에 올라가서 훈련 많이 했고 심지어 경기도 뛰었고 그렇게까지 했지만 결국 바이언에서 이 선수를 쓰지 않고 프라이부르크라는 팀으로 보냈죠. 그리고 프라이부르크에 가서도 정우영 선수가 처음부터 프라이부르크 1군 팀에서 경기를 닥주전으로 나온 건 아니에요. 프라이부르크 가서도 프라이부르크 2군 팀인 4부 리그에서 출전을 계속 했었어. 출전을 하다가 이제 1군 팀으로 call-up이 된 거고요. 그리고 이현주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뭐 프리시즌에 참여를 하긴 하나 프리시즌이 끝나고 2군 팀 소속으로 경기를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냥 묵묵히 응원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선수가 예를 들어서 2군 팀에서 이번 시즌 한 시즌을 더 뛴다고 합시다. 더 뛴다고 하면은 이 선수가 이제 만 나이로 21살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분데스리가 2군 팀의 특성상 간혹 가다가 나이 많은 선수들이 종종 보이긴 하는데 이 2군 팀의 창설 목적은 어린 선수들을 조금 더 성인 무대에 빨리 데뷔시켜서 그 성인 무대에서 경험을 빨리 쌓고 그 무대에서 특별한 활약을 펼치는 선수들이 우리 팀 1군 팀에 call-up을 시키기 위해서 거치는 하나의 유스 시스템이라 보시면 되는데, 내년 안에 예를 들어서 바이언 1군 팀에서 자리를 만약에 잡지 못한다고 하면은 어딘가에 임대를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딘가에 이적료를 받고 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저는 1차 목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은 바이언에서 뛰는 게 일단은 1차 목표라면 너무 좋고, 두 번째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바이언에서 뛰다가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분데스리가에 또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게 되면은 정말 좋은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믿고 쓰는 바이언산, 믿고 쓰는 돌문산, 바이에른 뮌헨 어렸을 때부터 유스 다 거치고 바이에른 뮌헨 2군 팀에서까지 어느 정도 스탯을 남긴 선수들은 웬만해서는 다른 하부리그로 가지 않아. 대부분 거의 분데스리가에 속해 있는 1부 또는 2부에 속해 있는 다른 팀으로 임대를 가거나 이적을 가지 4부 리그 다른 팀으로 이적을 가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현주 선수가 이번 시즌 call-up이 돼서 이번 프리시즌에서 좋은 모습을 충분히 보여주고 감독님한테, 그리고 지금 또 한국 마케팅도 바이언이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김민재 선수가 아직 옷을 들고 사인을 한 사진을 올리진 않았지만 거의 바이언에 가는 게 어느 정도 암묵적으로 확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김민재 선수가 바이언에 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현주 선수가 조금만 좋은 활약해주고 조금만 스탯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준다고 하면은 저는 충분히 투헬이 안 쓸 이유는 없다 생각해요. 왜냐면 투헬이 옛날에 마인츠에 있을 때도 박주호 선수랑 구자철 선수를 잘 썼던 것처럼 김민재 선수를 주축으로 쓰고 아직 나이가 어린 이현주 선수를 차기 유망주로 충분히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팀에서 조금만 더 좋은 활약하고 이번 프리시즌 때 감독님한테 눈도장 잘 찍는다면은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분데스리가에서 이현주 선수를 볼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합니다. 그리고 현재 바이에른 뮌헨 2군 팀 스쿼드 중에 몸값이 제일 높은 선수가 누가 있냐면은 이브라히모비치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2군 팀에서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서 17살의 나이에 벌써 바이에른 뮌헨 1군 팀 소속으로 이동을 했어요. 2군 팀에서 2005년생입니다. 그리고 분데스리가 데뷔까지 했어. 근데 뭐 이 선수의 국적이 독일이긴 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라고 하면은 알폰소 데이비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뭐 이브라히모비치, 이런 선수들은 지금 이현주 선수가 만 나이로 20세로 나오는데 20살이 되기 전에 이미 분데스리가 맛을 봤어요. 이 선수가 성공을 더 크게 하기 위해서는 독일에서 2군 팀에 오래 남아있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항상 있거든요. 분데스리가 팀 유스 다 밟고 나와서 이 선수가 진짜 이 팀에서 1군 팀에서 자리를 잡기 위한 선수라면은 이 2군 팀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면 안 돼. 손흥민 선수도 레기오날 리그 4부 리그를 뛰긴 했으나 오랜 시간을 독일의 4부 리그에서 뛰진 않았어요. 손흥민 선수도 함부르크 넘어가서 함부르크 17세 19세 리그 뛰고 10대의 나이에 이미 4부 리그 함부르크 2군 팀에 가서 뛰고 바로 분데스리가 데뷔를 해서 골도 넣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물론 뭐 밟아오는 길이 좀 다르고 무조건 이게 빠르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건 아닌데, 제가 지금까지 겪어왔을 때 많이 지켜봤을 때 자국 선수든 뭐 해외 선수든 이 2군 팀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면은 사실상 이 선수한테 크게 득이 되는 건 없어요. 이렇게 빨리 10대 때 빨리 이 2군 팀을 탈출해서 지금이라도 2군 팀을 탈출해서 이번 시즌이라도 만약에 1군 스쿼드에만 들어간다고 하면은 저는 선수로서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물론 뭐 이현주 선수가 제가 게임 뛰는 것도 가끔 챙겨보고 해요. 유튜브로 하이라이트 같은 거 올라오는 거 보면은 충분히 스피드 있고 돌파력 있고 패싱력 있고 좋은 선수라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해외 감독들이 흔히 말하는 그 아시아 선수들한테 원하는 장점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해외 감독님들이 아시아 선수들한테 피지컬적인 측면을 많이 요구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스피드 있게 드리블하는 능력 또는 뭐 영리한 패스 이런 것들을 요구하시기 때문에 아마 자신이 제일 잘하는 것들을 조금 더 쌓는다고 하면은 충분히 1군 팀의 스쿼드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골든타임이 앞으로 1, 2년 안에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이 선수가 이 팀에서 1군 팀으로 올라가냐 아니면은 분데스리가에 있는 또 다른 구단으로 이적을 하거나 임대를 가거나. 근데 제가 쓴소리 나쁜 말 뭐 이런 건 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제 경험상 봤을 때 나이가 이번 시즌 중에 1군 팀 스쿼드에 포함이 되지 못한다고 하면은 제일 최적의 선택지는 그냥 이적인 것 같아요. 임대나 이적. 왜냐면 바이언 아카데미나 바이언 수뇌부에서도 이 2군 팀은 사실상 10대 선수들이 U17세, U19세, 유스리그에서 정말 뛰어난 선수들을 여기 올려 보내가지고 이 10대가 성인 무대에서 적응을 할 수 있는지 한 번 더 지켜보는 무대거든요.
근데 이 무대에서 벌써 20살이 넘었다라는 게 많이 아쉽긴 한데 이번 연도 안에 만약에 이 선수가 좋은 활약 보여주고 부상이 없으면은 이번 연도 안에 뮌헨 1군으로 차출에 대해서 자리를 잡는다면은 진짜 최고의 그게 시즌이 될 것 같고, 사실상 이번 연도 안에 승부수를 만약에 못 띄운다고 하면은 또 다른 분데스리가 팀으로 가서 주전 경쟁을 펼치는 게 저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 근데 뭐 일단은 프리시즌에 유스팀의 모든 선수들이 다 올라간 게 아니라 몇몇 선수만 올라가는데 그 중에 이현주 선수가 포함이 됐다라는 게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이번 프리시즌에 투헬 감독 아래에서 정말 좋은 활약을 해가지고 수비 라인에서 김민재 선수가 지켜주고 공격 라인에서는 이현주 선수가 흔들어주는 한국 선수 2명이 뛰는 팀에서 경기하는 모습을 박지성 선수, 이영표 선수 이후에 오랜만에 한번 보고 싶네요.
근데 여러분들 이 call-up에 대해서 제가 한두 가지 얘기할 게 있는데, 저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현주 선수한테. 왜 절호의 기회가 왔냐면 지금 바이에른 뮌헨에 여러분들 누가 갑니까? 대한민국 국가대표 김민재 선수가 간단 말이야. 근데 김민재 선수가 독어를 합니까? 못합니까? 못해. 근데 이현주 선수가 해요. 그럼 1군 call-up이 돼가지고 김민재 선수가 적응하기에 굉장히 좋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야. 그러면은 같이 운동을 하면서 김민재는 어차피 선발로 나갈 자원이잖아. 그럼 거기서 이현주가 같이 김민재 그 선발로 나가는 형님의 빨 얻어 받으면서 본인이 같이 통역도 해주고 같이 대화도 만들어주면서 이런 좋은 투헬과의 관계 유지가 되면서 판을 만들고, 그러면 그런 게 어떤 걸로 이어지냐면 자신감에도 이어지거든요. 아 진짜로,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 기성용이 셀틱에서 적응을 해서 결과론적으로 뛰기 시작해서 해외의 멋진 유럽파가 되기까지는 차두리의 형 찬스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현주 선수가 진짜 조금만 프리시즌 때 잘해주거나 동계 때 옛날에 그 함부르크에서 손흥민이 데뷔할 때 동계 때 굉장히 잘해서 어떤 얘기가 나왔습니까? 반니스텔로이가 야, 이 소니는 미친 선수다, 이 소니는 미래에 어마어마한 선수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그런 느낌을 조금만 준다면 저는 이현주가 올해 데뷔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데뷔가 리그에서 경기를 많이 뛰고 이런 게 아니더라도 포칼컵을 뛴다든가 이런 컵 경기를 나갈 때 투헬이 충분히 로테이션 자원으로 기회를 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현주가 그런 기회를 받아서 잘 뛰어. 근데 부상들이 생기거나 뮌헨 팀들 자체에 안 좋은 상황들이 생겼을 때 이현주가 계속해서 벤치에 앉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현주가 여기서 만약에 포칼컵을 뛰게 된다면 이현주 선수가 차후에 뮌헨에서 임대를 보낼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아까 김코치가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분데스리가 1부 리그나 2부 리그 팀들에서 이현주를 아예 구매를 해서 이현주를 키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프리시즌에 B팀 선수들을 많이 데려가고 프리시즌 때 잘하는 유망주들을 프리시즌 투어에 데려가는 거 알아요. 저도 해외에서 오랫동안 축구를 했고 제 친구들만 봐도 그런 call-up을 불려가서 뛰는 선수들 많이 봤으니까. 근데 그 call-up이 되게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일단 기회를 부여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call-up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그 선수에 대한 관심도가 구단 자체에서 있다라는 거거든. 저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거는 어쨌든 간에 김민재라는 진짜 무조건적으로 주전으로 뛸 것 같은 한국인 선수가 간다는 보장하에 이 선수의 call-up은 두 번 다시는 오지 않을 수 있는 기회이다라고 이 선수가 생각을 하고 이현주 선수가 진짜 개빡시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이현주가 올라와서 게임을 뛰고 훈련을 하는데 이현주가 만약에 좀 시무룩해. 막 자기가 원하는 대로 훈련이 잘 안 되고 자기 뜻대로 막 경기가 안 풀려. 그러니까 이현주가 조금 시무룩하고 있어. 그럼 거기서 김민재가 뭐 하겠어요? 눈치 봅니까? 안 보죠. 현주야, 훈련장에서 와 이리 조용하노? 촤! 하면은 이제 거기서 현주가 아 이게 그거구나 하고 자기도 차! 차! 이러면서 운동한단 말이야. 그럼 또 우리 클린스만 형님이 무슨 생각을 해? 어? 뭐야? 저기에 또 한국인이 있었어? A 대표팀? 아이씨, 그러면 바로 현주도 A 대표팀 call-up 당하는 거야. 아, 이번에 박규현 선수도 왔는데 현주라고 오지 말라면 뭐 없잖아. <laughs> 맞잖아. 또 현주가 와! 차! 와 이리 조용하노? 차! 요 한마디에 <laughs> 여러분들 그냥 올라가는 거야, 주가가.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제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그 진짜 김민재라는 선수가 이 팀 내에 입지가 높은 선수가 그 선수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해주는 게 팀 그 선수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마 여러분들이 실제 축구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거기서 이제 김민재가 야 현주야 자신감 없나? 와 이리 조용하노? 운동장에서 시끄러워야지. 형 따라 한번 해봐라. 촤! 이렇게 하는 거야. 촤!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갑자기 여러분들 더리흐트랑 우파메카노가 촤! 막 이러고, 아니 진짜 그럴 수도 있다니까. 뮌헨이 촤 하면서 몸풀 때 현주가 얼마나 그러면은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지겠어. boom up이 되고 어깨가 올라가겠냐는 거야. 야 이거 민재 형처럼 하니까 되는구나. 야 민재 형처럼 자신감 있게 해야 되는구나 해외 나왔을 때는. 이러면서 갑자기 이제 이현주도 자기가 갑자기 또 오버해가지고 거기서 아 무시알라 너네 와 이리 조용하노 요것만 안 따라하면은 이현주 선수도 여러분들 저는 진짜 좋은 기회가 온 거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눈치만 잘 챙기면 되는 거야 한마디로. 그래서 포칼컵만 대비하더라도 이현주 선수 커리어에는 진짜 어마어마한 도움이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전 이렇게 그냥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